안녕하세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가요? 신용카드 하나만 있으면 신용이력 없이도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신용카드를 활용해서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 그리고 이걸 잘 활용하면 신용점수까지 올릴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과는 완전히 다른 차이점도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신용카드 현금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카드 한도를 이용해서 상품권이나 디지털 상품권을 구매한 다음에 이걸 등록된 업체에 바로 판매해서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이에요. 복잡한 서류나 신용조회 없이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특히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이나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신용카드 현금화 왜 좋을까요? 신용등급 걱정은 이제 그만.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아요. 무이자 할부로 부담 없이 무이자 할부가 가능한 경우가 많아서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무직자도 오케이. 소득 증빙이 어려운 무직자나 프리랜서도 이용할 수 있어요. 5분 만에 현금 확보. 평균 5분에서 10분 이내에 빠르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어요. 잠깐, 주의사항도 꼭 확인하세요. 신용카드 현금화, 물론 편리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과도한 사용은 절대 금물. 신용카드 대금은 꼭 정해진 날짜에 갚아야 연체 이자가 발생하지 않고 신용점수 하락도 막을 수 있어요. 안전한 업체 선택이 중요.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해야 해요. 사업자 등록 여부, 이용 후기 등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불법 업체 카드깡 이용은 절대 안 돼요. 수수료는 꼼꼼하게 확인. 수수료가 지나치게 낮거나 환불 조건을 명확히 설명하지 않는 업체는 피하는 게 좋아요. 현명한 소비 습관을 들이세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 평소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신용점수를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월 사용 패턴을 유지하세요. 승인율이 떨어지지 않도록 월 사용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아요. 이런 방법들도 알아두면 급할 때 유용하겠죠? 신용카드 현금화, 잘 쓰면 신용점수도 올라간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신용카드로 현금을 마련하고 연체 없이 꾸준히 잘 상환하면 신용점수가 올라갈 수도 있다는 점, 신용카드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이죠. 현금 서비스나 카드로는 단기적으로 현금을 융통할 수 있지만 신용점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신용카드 현금화는 계획적으로 사용하고 잘 갚으면 오히려 신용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오늘의 핵심 정리. 신용카드 하나로 신용이력 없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하지만 항상 과도한 사용은 피하고 안전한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신용카드를 현명하게 사용해서 급한 불도 끄고 신용점수도 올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려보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